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내용입니다. 오늘 이 열왕기하 5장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오늘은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 대신 저는 이렇게 한번 묵상을 해봤습니다. 보통 우리는 주인공을 나아만으로 우리가 두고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나아만은 좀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은 좀 뒤로 하고 나아만 장군을 만났던 세 사람을 우리가 함께 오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나아만 장군을 만난 이 세 사람은 누굽니까? 이스라엘에서 온 어린 여종이 첫 번째 인물이고, 두 번째가 이스라엘의 왕이고, 세 번째가 엘리사 선지자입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뭡니까? 모두가 나아만을 만난 이스라엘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같은 사람을 만났는데 서로 다르게 행동하더라는 거예요. 서로 다르게 보고 있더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같은 상황을 만나고 똑같은 사람을 만났는데 우리가 그것을 바라볼 때 관점이 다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우리가 대하는 그런 태도가 다 다릅니다. 저는 오늘 이 세 사람을 만나면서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 오늘 하루 어떤 태도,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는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어린 여종에 대한 이야기죠. 우리 한번 1절부터 3절까지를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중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여기 나오는 이 이스라엘의 어린 여종은 어리다라고 하는 표현을 보아서는 지금 아마 10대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린 나이에 지금 신분이 뭐라고요? 여종이에요. 그러니까 노예라고 하는 것이죠. 왜 노예가 됐을까요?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전쟁을 벌이고 거기서 포로로 잡혀왔거나 또 거기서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끌고 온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어린아이도 지금 아람으로 붙잡혀 가서 지금 노예 신세가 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린아이가 붙잡혀 갔어요. 부모로부터 지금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먼 타국으로 지금 붙잡혀 가서 거기서 종으로 노예로 살아야 해요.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리고 노예로 살면서 받는 그 학대와 그 어려운 시간들을 이 어린아이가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아마 밤마다 울었을 것이고 적응하지 못하고 힘들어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보면 이 어린 여자아이가 나름대로 잘 적응했던 것으로 보여요. 뭘 보고 알 수 있습니까? 이 여종이 나아만, 자기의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 나아만 장군을 보면서 그 나아만 장군이 극심한 그런 피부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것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3절에 보니까 우리 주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러면 그분이 우리 주인을 그분이 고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 주인이 이렇게 말해요. 억지로 끌려온 그런 신세고 지금 마지못해서 하는 그런 종의 모습으로 본다면 그 주인을 진심으로 존경도 하고 걱정도 하고 안타까워하는 그런 이 여자아이의 그 마음을 한번 여러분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여자아이는 그 주인을 향한 그런 진심 어린 그런 존경과 그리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 있는 것이 뭐냐면 내가 지금 마음속에 믿고 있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인을 만나 주시면 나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분명한 믿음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이렇게 말해놓고 주인이 실제로 병이 낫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나중에 큰 그런 피해를 볼 거라고 하는 것이 두려워서 아마 이렇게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여종은 그 모든 것을 걱정하지 않고 지금 주인에게 자신 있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이 어린 여종처럼 모든 그런 환경 속에서 잘 적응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그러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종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주시면 우리가 주어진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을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무것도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이 여종처럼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사람을 우리가 만나보겠습니다. 5절부터 우리 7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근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아멘. 두 번째 사람은 이 이스라엘의 왕이죠.
아람 왕이, 나아만 장군이 내가 지금 데리고 있는 그 여종이 이스라엘에 가면 아주 큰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를 만나면 제 병이 낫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람 왕이 그럼 빨리 가봐라. 빨리 그 나라 가서 빨리 고침을 받고 와라. 그러면서 엄청난 그러한 그 헌물을 왕이 직접 나아만 장군에게 줍니다. 이걸 가지고 가서 너 꼭 병이 낫고 오너라. 이렇게 지금 말하면서 편지까지 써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에게. 내가 지금 우리 장군을 보낼 테니 잘 돌봐주시고 그리고 그 선지자를 만나서 병을 낫게 해주시오. 이렇게 정중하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왕은 어떻게 반응했다고요? 옷을 찢으며 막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화를 냅니까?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어찌 그 사람을 내게로 보내 나를 지금 당황스럽게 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막 짜증을 내고 지금 몹시 두려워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아주 어리고 어린 여종과 이스라엘의 왕과 완전히 전혀 다른 그런 대조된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 어린 계집종은 지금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어서 우리 주인이 그 선지자에 가면 낫겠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자는 전혀 믿음이 없어요. 아마 이 아람 왕이 보낸 이 편지에는 네가 우리 나아만 장군을 고쳐내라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늘 내용도 보시면 아주 정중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이랬을 거예요. 당신의 나라에 선지자 엘리사라고 하는 분이 계신 것을 제가 알고 있는데 우리 나아만 장군이 병이 낫도록 그분께 잘 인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정중하게 써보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왕은 이 아람 왕이 보낸 이 편지를 보고 모든 상황을 보면서 다 삐딱하게 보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트집을 잡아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지금 이런 술수를 쓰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왕은 모든 걸 정치로만 보고 있어요. 상대방의 의도를 아주 삐딱하게 왜곡해서 보고 있어요. 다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나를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하는 거고, 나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설사 아람 왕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러한 행동을 한다 해도 여러분, 이 이스라엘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왕은 전혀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요, 모든 게 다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다가 이럴 때가 있을 거예요. 자꾸 내가 부정적으로 보일 때가 있을 거예요. 자꾸 내가 이렇게 곡해해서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 한번 잘 생각해 보면 그 사람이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은 내 마음 상태가 그럴 때가 더 많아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영적 상태를 지금 오늘 이 시간 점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이 없으면 부정적으로 보인다. 그리고 따라합시다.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않는다. 그래서 이 생각과 믿음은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이 부정적으로 보는 거 마찬가지로 믿음이 없는 사람이 긍정적으로 볼 수 없어요. 자꾸 부정적으로 보면 믿음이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다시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잖아요. 요즘같이 이렇게 덥고 정말 짜증나는 이 여름에는 자꾸 내가 부정적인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면 그 생각에 여러분 속지 마시고 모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시고 모든 것을 자꾸 긍정적으로 보려고 여러분 오늘 애쓰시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눈을 주시고 그리고 새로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오늘 하루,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이스라엘의 왕처럼 모든 것을 부정으로 삐딱하게 보지 않겠다. 나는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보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인 줄 믿습니다. 반면에 믿음이 없으면 이스라엘의 이 왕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자꾸 내가 부정적으로 보인다면 여러분, 그 부정적인 생각과 오늘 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싸우세요. 그 생각에 속지 마세요. 그 생각에 끌려가지 마세요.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믿음의 싸움, 이 생각의 싸움을 우리가 잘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 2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지금 내 눈에는 자꾸 부정적으로 보여. 그렇지만 그 보이는 것을 내가 믿지 않고 나는 믿음으로 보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 여러분 의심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사람을 우리가 만나보겠습니다. 엘리사죠. 우리 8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아멘. 엘리사는 이스라엘 왕이 옷을 찢었다는 소식을 듣고 사언을 보냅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지금 이 상황이, 이스라엘 왕은 이 상황이 말도 안 되는 트집 잡힐 만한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엘리사는 이 상황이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나아만과 아람 왕에게 지금 분명히 보여주려고 하고 계시는구나. 자꾸 아람 왕이 이 이스라엘을 우습게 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려고 하시는구나. 이 이스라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키고 계시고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수많은 선지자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는 나라다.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행하시는 것이구나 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은 자꾸만 이것을 위기로 보고 부정적으로 보는데 엘리사는 이 상황을 기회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찾아올 때 여러분 그때 오늘 이 엘리사와 같이 여러분 바라보십시오. 그때 내가 자꾸 인간적으로 보면 위기의 순간이지만 내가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때가 하나님의 역사하는 순간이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순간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할 수 있으면 다 내 힘으로 해요, 인간은. 근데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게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부르게 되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시잖아요. 그때가 바로 기회잖아요. 그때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때잖아요. 엘리사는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이 간절한 상황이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여러분 삶 속에 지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을 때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하나님의 계획을 들려주시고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를 나에게 행하셨는지를 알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 기회, 우리에게는, 우리 인간에게는 위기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기회인데, 이 하나님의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 모든 것을 영적으로 볼 수 있는 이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엘리사는 생각만 이렇게 긍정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믿음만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병든 나아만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경건의 모양으로만 오늘 이 새벽에 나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 새벽에 경건의 능력도 소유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의 자녀들이, 우리의 가족들이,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풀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그때 역사하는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실제로 그 능력을 이루어가는 엘리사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똑같은 나아만을 만나는데 이렇게 각자가 바라보는 태도와 상황이 다 달라요. 여러분, 오늘 적어도 우리가 이스라엘의 이 어린 여종처럼 아무리 부정적인 환경에서도 잘 적응해내시고, 그러면서도 정말 좋은 그런 관계를 만들어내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불쌍하고 안타까운 긍휼한 마음으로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십시오. 왜곡된 눈으로 보지 마시고 부정적으로 살지 마시고, 그리고 엘리사처럼 이 상황을 기회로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똑같은 한 사람 나아만을 만났지만 나아만을 만난 이 사람들이 전혀 다른 그런 모습과 태도를 보이는 것을 묵상합니다.
어린 계집 여종이 힘든 그 삶의 환경 속에서도 잘 적응하고 좋은 신뢰를 받고 또 내가 믿는 하나님을 증거하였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잘 적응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이 뜨거운 열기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많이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짜증내지 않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님 허락하여 주옵시고 누구를 만나든지 무슨 어떤 상황에 있든지 이 어린 여자아이처럼 지혜롭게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삐딱하게 부정적으로 보았던 이 이스라엘 왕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믿음이 있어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자꾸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한다면 바로 그때가 나의 믿음을 돌아볼 때이고 회개해야 할 때일 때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사처럼 기회로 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희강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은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눈동자같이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온전하게 치유되고 완치되는 역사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증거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능력을 맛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동탄 꿈의 교회가 중보기도하여 능치 못함이 없는, 해결되지 못할 일이 없는 그런 기도의 능력이 있는 우리 동탄 꿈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기도하는 우리 중보기도팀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중보기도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저들의 그 기도가 이제 하나님 이 세상을 흔들게 하여 주옵시고 저들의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영광 드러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의 기도의 군사들 더 많이 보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무더운 여름 우리 모든 성도들 건강으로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세 드신 권사님들 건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모두가 정말로 영적으로 강건해지는 귀한 이 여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전교인 수련회와 그리고 우리 모든 우리 교회학교 수련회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아주 1년 동안의 가장 귀한 그런 중요한 농사입니다. 이 영적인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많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